어, 잠시만요, 다쳐요, 어. 옆으로 가세요. 잠시만요, 나갈게요. 잠시만요. 안녕하세요. 우리 열가좀 있어요. 네, 안녕하세요. 어, 연락가좀 어. 있어요. 네, 안녕하세요. 어, 아, 친구분이 와 주세요. 안녕하세요. 나와주세요 안녕하세요. 네, 네. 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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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반가운 얼굴이네. 네. 네. 네네. 저희가 네. 헌트와 보호자의 일정으로 네. 그, 스케줄을 소화 같이 하다 보니까 뭐 이런저런 많은 얘기를 했죠. 다. 상 받으실 때 누가 제일 먼저 떠오르셨어요? 우성 씨가 제일 먼저 떠올랐죠. <laughs> 다음은 또 네, 올려도 돼. 다음은 다음은 정성이다 조심하세요 그 뒤에. 청담구 청담부 뒤에 문섭습니다 조심해 주세요. 네, 조심해요 조심해요 네, 조심해요. 조심해. 네, 나중에 보호자가 또 오, 상을 탈수 탈탈 있잖아요. 어떤 거 주세요? 너무 좋죠 그럼. <laughs> 경사 중에 경사 오, 오, 오. 접경사. <놀라> 아, 아 네. 조심해요. 사 조심해요. 조심해을 드신 거예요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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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왜 이렇게 3편을 드신 거예요? 3편?